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자, 또 한 주가 벌써 중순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수요일 힘차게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미국이 또 부채 한도 협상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디폴트 위기가 올 거다 말 거다 지금 말이 많은데, 자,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이 생겨날 수 있겠죠. 자, 근데 그런 시나리오, 어떤 시나리오에서도 비트코인은 가장 훌륭한 자산이 될 거라는 분석이 나와서 그 부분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유동성이 말라가지고 가격이 지금 계속 지지부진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축적 단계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대세장이 곧 다가올 거라는 그 시그널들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어요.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미국 삼 대 지수는 모두 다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거의 보합에 가까운데 지금 다우 지수는 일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텐데 우선 부채 한도 협상을 계속 지켜봤어요. 장중에. 그리고 소매 판매 굉장히 중요한 지표인데 이게 발표가 되면서 이제 슬금슬금 하락을 하기 시작했는데 장 막판에 이 바이든 대통령이 부채 한도 협상을 위해서 이 지 세븐 정상회의 이후에 이 아시아 순방 일정이 있었는데 이걸 축소하겠다라는 보도가 나옵니다. 자, 그 얘기는 부채 한도 협상이 결렬됐다는 의미였겠죠. 그래서 지금 그때부터 가격이 급락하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장 마감 후에 두 번째 이 부채 한도 협상도 이 실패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개별 종목들을 보더라도 뭐 구글이라든지 아마존 그리고 에이엠디 같은 특정한 종목들을 제외하면은 대부분 다 시뻘겋게 지금 칠해져 있는 상태고요. 자, 보시면 지금 에너지 섹터도 굉장히 좋지 못하고 유틸리티도 지금 마찬가지의 상황입니다. 네, 지금 소비재 판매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 섹터가 원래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가치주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근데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마이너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어제는 미국의 소매 판매가 발표가 됐습니다. 미국인들이 얼마나 지금 소비를 잘 하고 있는지를 측정을 하는 거고요. 지금 모든 뭐 백화점을 비롯해서 마트라든지 뭐 모든 곳에서 판매되는 이 소매 판매들을 이제 집계를 해가지고 환산을 하는 지표인데요. 자, 이 지표가 중요한 이유는 미국의 지디피, 국내 총생산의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소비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소비가요, 미국 경제가 잘 돌아가는지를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전월 대비를 한번 보시면요. 지금 예측치를 하회를 했습니다. 분명히 해-, 예측치는 하회를 했는데 이전 마이너스였는데 지금 나름 큰 폭으로 상승을 보여준 거죠. 네, 그러니까 예측치에 부합은 못했지만 어쨌든 증가세이고 지금 경기 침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소비가 꽤 튼튼하다라는 점을 보여줬기 때문에 좋은 결과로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휘발유나 자동차를 제외한 이 근원 소매 판매 같은 경우도요, 예측치를 정확하게 부합을 했고 이전보다도 큰 폭으로 상회를 하면서, 어, 여전히 지금 소비는 아직 살아있다라는 걸 보여준 거죠. 그리고 이 소매 판매 같은 경우는 올해 이월부터 계속 감소세였는데 석 달 만에 또 증가를 했기 때문에 이 지점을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계속해서 소매 기업들의 실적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홈디포 같은 경우는 예상치를 하회를 해서요. 지금 주가가 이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는데, 어, 다음 날에는 이제 월마트와 타깃 같은 이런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원래 뭐 빅테크 같은 경우는 이 경제를 갖다 얼마나 성장을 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로 보통 판단을 하기 때문에 원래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죠. 자, 근데 이 소매 기업들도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기업들이 실적이 악화된다는 얘기는 소비 자체가 줄어든다는 얘기고, 그렇게 됐을 때는 지금 연준의 어떤 정책들이 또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시그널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뭐 이런 상황에서도 경기 침체 이런 거는 우리는 모르겠다. 자, 지금 연준 인사들이 계속해서 추가 긴축 가능성을 지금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은 총재 같은 경우는요, 유월 달을 봐야 된다. 필요할 경우 금리를 추가 인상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 같은 경우도 아직 금리 동결 지점 있지 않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다음 달에 금리를 동결해야 한다는 입장이 팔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어제 칠십 퍼센트대로 내려갔었는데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에 또 중요한 지표들이 많이 발표가 되는데요. 관련해서 제가 영상으로 다 제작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이틀 동안 지금 디폴트, 미국 디폴트 우려감 때문에 상승을 좀 했었는데 어제는 뭐 디폴트 협상이 결렬됐는데도 크게 반등을 하거나 이런 모습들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영 점 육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반면에 이더리움은 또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알트코인도 대부분 비슷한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이번에 이제 두 개의 코인이 또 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라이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얘기는 말씀을 드렸죠. 계속해서 뭐 사 퍼센트, 삼 퍼센트씩 매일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랜만에 리플이 보시면 삼 점 일삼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도미넌스 같은 경우도 사십팔 퍼센트를 상회를 했다가 다시 하회를 해서 현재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사십칠 점 구 퍼센트입니다. 네, 공포 및 탐욕지수 같은 경우도 오십사에서 네 계단 하락을 해서 오십이고요. 여전히 중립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플레이어들이 시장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씨브이디 지표는 원래 좀 중요하게 제가 해석을 해드리는데 지금 시점에서는 좀 크게 강조드릴 부분이 없어서 제가 뒤에서 이제 중요한 시그널들을 정리를 했으니까 바로 뒤에서부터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파이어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여전히 동일합니다. 이십오 점 사 그리고 이십오 점 이 케이 부근에서 어, 이 매수벽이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지지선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 늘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씨브이디 차트 같은 경우도 대부분의 고래들이 지금 던진 상황에서 갈색 고래는 지금 큰 폭으로 한번 매입을 하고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가장 큰 규모의 고래가요, 지금까지 이 시장의 상승을 계속해서 견인해온 역할을 했다라는 또 증거들이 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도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큰 규모의 지금 비트코인을 홀딩하고 있는 이 고래들인데요. 자, 이 고래들이 올해 들어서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꾸준히 매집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올해 일월 달에도 이 고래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칠만 천육백구십 비티씨를 매집을 했었고 이게 큰 가격 상승으로 연결되기도 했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시장이 굉장히 지지부진해서 가격이 오히려 지금 횡보하거나 조금씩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도요, 이 가장 큰 고래들은 계속해서 비티씨를 매집하고 있다라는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 무려 오 주 동안 계속해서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좀 지지부진하더라도요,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들은 이 시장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일 비티씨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개인 지갑의 숫자가 드디어 백만 개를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해 이월부터의 흐름을 살펴보면은 무려 일 비티씨 이상 보유한 개인 지갑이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빠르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더 움직임이 가팔라졌죠. 네, 이번에는요, 이 비트코인이 대세장으로 접어들기 전에 좀 나타났던 시그널이 있는데 그게 지금 이제 나타나기 일보 직전이다. 자, 요런 이제 기사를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비트코인의 실현 가격, 자, realized price가 이 장기 보유자들, 이 long-term holder들의 이 평균 on-chain 구입 가격을 넘어서기 직전 단계에 도달했다라고 합니다. 자, 실현 가격이 지금 이만 백이십구 달러인데요. 이 장기 보유자들의 실현 가격이 이만 팔백사십오 달러라는 겁니다. 그래서 불과 삼 점 오 퍼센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 realized price라고 하는 건요, 지금 on-chain 상에서 모든 손바뀜을 다 환산을 해서 계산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플레이어들의 평균 단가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녹색은 long-term holder들, 장기 보유자들의 평균 단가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장기 보유자들의 어떤 손익 분기점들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과거의 사례들로 봤을 때 이 불장이 오기 전에요, 비트코인 실현 가격이 이 장기 보유자들의 평균 구입 가격을 넘어섰을 때 비트코인이 약세장을 끝내고 강세장에 접어든 사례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대부분 지금 이 파란색 선이 녹색 선을 지금 추월해서 올라가죠. 자, 이 구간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직까지 녹색 선이 밑에 있었는데 이제 파란색 선이 이제 겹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파란색 선이 이걸 역전을 하게 되면은 대세 상승장이 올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디폴트와 관련해서 이제 시나리오를 이 빗썸 경제연구소에서 소개를 한 게 있는데 이제 굉장히 내용이 좋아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세 가지의 시나리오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시나리오 모두에서 비트코인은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미국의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거죠. 부채 한도의 상향 조정이 진행이 됐을 경우에는 이제 확장 재정 정책이 이제 쓰여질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의 유동성이 증가하게 되고 화폐 가치는 더욱 하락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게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과 맞물리면서 비트코인 가격에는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부채 한도 상향 승인이 지연될 경우 이거는 국가 디폴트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우려감이 커지겠죠. 야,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할 거잖아요. 그러면 안전한 자산에 대한 이 수요들이 높아질 거란 거야. 지금 미국 은행 위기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취급받은 게 비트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투자자들의 수요 중에서 일부가요, 비트코인으로 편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재정적자 감축 조치를 동반한 조건부 합의가 이루어졌을 때입니다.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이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걸 고려해서 연준이 긴축을 조기에 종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결국 이것도 유동성으로 연결이 되고 비트코인에게는 호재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기적으로는요, 여전히 유동성이 굉장히 부족하다라고 하는 지금 지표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의 평균 실제 범위라고 하는 거예요. Average True Range라고 하는 에이티알 지표는요, 최근 사 일 동안은 십이 퍼센트, 그리고 삼월 이십삼일 이후로는 삼십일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자, 이게 하락했다는 거는 변동성이 축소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 얘기는 유동성 자체가 줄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유동성이 줄어들고 있다는 시그널은 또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활성 주소의 숫자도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한번 크게 감소를 했었고 좀 증가를 했다가 또 이제 감소하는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transaction을 활발하게 하는 이 고유 주소 숫자는 사월 이후로 삼십삼 퍼센트나 감소를 했습니다. 자, 이게 결국은 변동성 축소로도 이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 유동성 고갈을 해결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그러면 기술 분석가들의 몇 가지 관점들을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근데 관점들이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은 축적의 단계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톡머니 리자드 같은 경우도요, 지금 과거 이천십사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사례들을 가지고 오면서 지금 여기서 계속해서 어떤 축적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레벨 일, 이, 삼으로 나눠서 각종 저항 영역들을 표시를 하고 이 흐름을 제시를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현재 레벨 일 저항에 걸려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과거 요 지점과 지금 동일한 지점에 와 있고 이 저항을 하나씩 돌파하면서 나가게 되면은 가격 흐름이 아마 요렇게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트레이더 타디그레이드 같은 경우도요, 프랙탈 이론을 가지고 와서요, 지금 현재 마지막 축적 단계에 지금 와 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동일한 지점들 이천이십 년 당시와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점에서 축적이 마무리되면 크게 상승할 것이다. 어쨌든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시나리오라는 점에서 한번 제시를 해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이더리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은행 예금에서 이더리움 staking으로 자금이 이동할 것이다 라고 미국 투자회사인 번스타인이 주장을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현재는 은행 예금에서요, 미국 국채 머니마켓으로 자금이 옮겨가고 있어요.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근데 이더리움 수익률 경제가 이제 주류로, 이제 이 가상자산이 더 주류화가 진척이 되면요, 이더리움 예금과 이더리움 수익에 대한 이 수요 증가를 목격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네, 그리고 미국 경제가 연착륙이 아닌 이 경착륙으로 인해서 급격하게 흔들릴 경우에는 이 금리와 달러 가치가 하락하게 되고, 이럴 경우 역시나 이더리움이 크게 주목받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투자 기관에서요, 이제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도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만큼 비트코인만큼이나 이더리움도 주류 자산으로서 지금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는 거고, 이 둘의 상관관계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는 거는 이더리움도 굉장히 어떤 고유한 가치들이 증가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암호화폐 헤지펀드 모건크릭 캐피털의 마크 유스코 씨이오가 오는 유월에 암호화폐 여름 강세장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굉장히 또 파격적인 주장을 하고 나섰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기술적 반전 패턴을 형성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만 칠천 달러 구간, 지금 현재 구간인데 여기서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형성이 됐고, 이 모멘텀이 이어가려면 이제 좋은 소식, 유동성이 있어야 할 거라는 얘기인데, 자, 조금의 유동성이 더 진입이 되면은 이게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가격이 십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고 잠재적으로는 그 이상 갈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블록체인 암호화폐 기업들도 계속해서 성장세를 거듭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기술과 그리고 금융 서비스를 주로 하는 이 리버라는 회사가요, 피터 틸을 중심으로 하는 여러 이제 펀드들의 많은 이제 자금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투자금을 가지고 또 계속해서 새로운 신규 사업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네, 이번에는 리플이 상승한 또 원동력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미국 법원이요, 에스이씨가 요청한 힌먼 연설 자료 비공개 신청을 기각을 했습니다. 자, 이 얘기는 에스이씨의 의견에 대해서 이 법원도 전혀 이제 동조하지 않는다라는 의미거든요. 네, 이번 기각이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려면 힌먼 연설이 뭔지를 알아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천십팔 년 유월에요. 이 에스이씨 임원으로 재직 중이던 윌리엄 힌먼이 이 야후 파이낸스 올마켓 서밋에 참석해서 어떤 발언을 했는데, 어떻게 발언했냐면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네이티브 토큰이 이더는 증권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자, 이게 에스이씨 내부 인사가, 그 중에서도 고위 인사가 이렇게 공개석상에서 발언을 한 거죠. 자, 그러니까 이 당시에 에스이씨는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다라고 인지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에스이씨가 본인들이 불리해지니까 이걸 갖다 비공개를 해달라고 신청을 했는데 기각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입지에 지금 올라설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자, 이 논리면은 리플도 증권이 아니다라고 더 강력하게 주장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선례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만든 라이트닝 랩스가요, 지금 비트코인 및 라이트닝 네트워크에서 자산의 발행, 전송, 검색 등을 지원하는 자체 개발 프로토콜 탭루트 에셋 영 점 이 버전을 이 testnet으로 출시를 했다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mainnet이 곧 출시될 거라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뭐 비트코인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 지원하는 업데이트까지 포함이 됐다고 합니다. 자, 이게 중요한 이유가요. 자, 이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해서 지금 굉장히 많은 트래픽 문제들을 해결하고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비알씨 이십 토큰 발행이 급증하면서 네트워크 병목 현상 그리고 거래 수수료 급등 같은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걸 통해서 해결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그리고 씨이오 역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겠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댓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